lol 자체가 너무 고였다고? 아니 그리고 약간 원래 모든 방송이 그거 하려면은, 흥하려면은 사람이 목표 의식이라는 거를 가지고 게임을 해야 되잖아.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여러분들이 볼 때 더 몰입하고 재밌게 볼 수 있으려면은 예를 들어 나의 경우에는 뭐 챌린저를 가겠다라는 딱 그 목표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이제 lol 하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인내와 끈기.
사람들, 방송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한계 티어가 명확하다고. 예를 들어 나 같은 경우는 뭐 챌린저 그 이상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 뭐 내가 뭐 1500점을 갈 거야, 뭐 2000점을 갈 거야, 뭐 3000점을 갈 거야.
순수의 시대는
작게 노네.
퍼스트 블러드.
이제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목표 의식의 부재에서 오는 그런 것도 있고, 그렇다고 내가 막 지금 또 목표 의식 가지고 하기에는 또 토토 만나고 막 어휴 만나고 막 CS를 먹었으면
정글 속으로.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맞아야겠지. 실제로 요즘에 솔랭 자체는 사람들이 존나 보지도 않고 하지도 않아 이제. <laughs> 왜 안 하냐면은 돈이 안 돼가지고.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아, 야, 한 대 잘못 때렸다. 아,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를 잘못 때려서 잡았는지도. 첫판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 갔다 오고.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laughs> 아예 이게 또 그리고 내가 체력이 없어지면은 평소 1회 킬각이랑 체력이 없을 때 1회 킬각이 달라. 왜냐면은 집공이 터져가지고 점화 데미지가 고뎀인데 더 세지고 최후의 저항인데 고뎀이 더 세지고 해줘가지고, 그래서 이런 거 생각 못하지 사일은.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
근데 이 딜은 잘 원래 계산 못해 일반 사람들도. 좀 잘하는 사람들도. 뭐야 방금 족보고 뭐야.
인내와 끈기.
여기까지는 받아먹고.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어차피 죽겠는데 이거? 너무 딜교를 많이 놔서. 우선 라인 박히면 죽을 것 같거든? 근데 박힐 것 같아.
내가 최후의 경찰대원이다.
Double kill.
뭐야? <laughs> 이거를 다이브를 왜 이렇게 어설프게 쳐. 응.
아파도 참아.
아니 다이브 뭐 그냥 제드가 약자멸시 터질 때까지 기다렸으면 됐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허접하게 치면 죽지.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하지 않아.
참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까?
비겁한 변명입니다. 사방의 티모다.
이거 집 안 갈 것 같은데 이거.
학생 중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심하게 손해를 보면은 그거를 한 번에 만회하려는 경향이 좀 있어가지고
전우를 위한 복수다.
제압되었습니다.
간다.
아깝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lol만큼 감정을 흔드는 게임이 없다고? 그게 lol을 망하게 하는 가장 큰 요소야. <laughs> 감정을 흔드니까 망하는 거야.
무슨 일이 벌어져도 다 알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뭔 또 15 지지냐? 저러니까 망하는 거야. 저러니까. top에서 4kill 0death 1어시라고 있어도 미드 말파이트 꼬라박고서는 15 GG 요지랄 하고 있는 게임이야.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bottom이 이기건 정글이 이기건. <laughs>
금방 초토화 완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kill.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그럼 롤체가 떠오르냐고? 글쎄, 요즘에 대세 방송은 뭐라고 해야 될까 여러분들? 요즘 대세 방송은 뭘까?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버튜버? 마크? <laughs> 나 잘 몰라서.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는 또 죽어주네.
여긴 내 땅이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아, 맞으려고 했는데 이게 안 맞네.
휴식은 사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조금 위험해 보이는 것 같긴 해. 그부랑 내 그거라서, 내 통나무라서 내가 조금만 던지면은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kill.
저 봐. 나는 끝까지 잘할지만 사실 그분은 잘하다가 말잖아.
이건 매우 사적인 장소다.
근데 이거 탈리아랑 제드가 또 올 수 있어서 더 내가 이거를 다이브까지 보면서 하기에는 조금 무리다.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조심하시지.
누구 왔네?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왜 와 이거를? 올 거면 빨리 오든가.
하나, 둘, 셋, 넷! 정글과 난 하나다.
<laughs> 아유, 쟤들은 또 어지간히 많이 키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존은 늘 처절하다. 버섯 하나, 시체 하나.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적이 학살. 전장의 지배자.
이거를 내가 첫 판부터 통나무를 매야 돼? 왜 이렇게 빡세 게임이? 세상에나. 이거 그냥 지금 나니까 막 통나무를 매려고 하고 막 이러고 있는 거지.
내가 남자, 널 이걸로 잡아주마.
이거 일반인이 하면 또 그냥 개 스트레스인 게임이야. <laughs> 미미님 안녕하세요.
전진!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내가 바로 티모다. 분수의 미래는 아니다.
전장의 시.
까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글 속으로 전투 준비 완료.
이런 게임을 야 지기도 쉽지 않겠다 야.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 이런 게임 어떻게 지냐? 진짜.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원군 따위 부르지 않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모 대위님이 간다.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게.
아야, 이기려면은 뭔가 한 번도 죽으면 될 것 같지가 않은 그런 느낌이랄까. 사일러스도 내가 라인전에서 계속 압박을 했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잘 컸는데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예!
바로스가 안 죽어줘야 되는데 바로스가 죽으면 이거 게임 끝나는데.
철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정글 속으로.
오, 조심성 있는데?
고마울 것까지. 맛이라도 했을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에헴. 탈리아랑 노틸 드레이븐한테 내가 싸먹힐 수가 있어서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금방 초토화 완료.
조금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네 가족들에게 한 짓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자고, 친구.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나 밀고 위 올라가야겠다. 이거 무력 행사가 전령 하나라서 아마 싸울 것 같으니까.
수리가 필요하다.
너무 빨리 싸우는데.
절대 벗어선 안 되는 가면이 있는 법. 내가 최후의 복수를 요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설 트리플 킬.
좋고요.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걸렸구나.
마무리.
저거까지만 밀고 딱 집 가면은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나 1,000원 됐다.
티모 대위님이 간다.
아, 근데 이 다음에는 내가 스펠이 없어서 지금처럼 못 싸우는데. <laughs> 근데 저 말파이트를 보니까 <laughs> 요즘 솔랭이 망하는 이유를 딱 보여주는 것 같아가지고 웃기면서 좀 씁쓸하기도 하고, 그치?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내 허리는 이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모 대위의 경계를 벗어날 수 없다.
저거를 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용 그래도 먹자. 뭐 뺏을 사람 없겠지 뭐.
무자비한 킬러의 본
강훈 형님 안녕하세요. 플래시가 그래도 잘 끌어준다.
제압되었습니다.
놀랄 거다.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저건 하면 안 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면 안 되는 건데 괜히 어설프게 저게 있던 거고 애들이. 아이, 말파이트 새끼 저도 도움도 안 되는데 사일러스한테 궁만 계속 뺏겨가지고 뭐 이거. <laughs> 뭐, 야, 거의 적팀 아니야? <laughs> 리얼 적팀이야.
초토화 완료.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저거는 알아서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조심하시지. 인내와 끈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서병님 안녕하세요.
혼자 죽진 않는다.
괜찮아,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번 게임이 내 하드 그거라서
다 바로 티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필요하다.
이게 내가 한번 죽으면 끝나잖아. 근데 사일러스가 말파 궁 뺏고서는 전멸로 박으면은 쉽지 않으니까.
휴식은 사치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다. 말파 하나만 좀 저렇고 나머지는 좀 정상인 편이라.
버섯 하나, 하나. 정글 속으로. 전투 준비 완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디 갔나 했네.
하나, 둘, 셋, 넷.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이러고 빨리 밀자.
방심은 금물이다.
저기 가야 되나?
후퇴!
말파가 이상한 곳에 텔을 타긴 쳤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바로 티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머지 잘하고 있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대 정을 주진 마라.
도망가. 끝까지 도망가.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그래도 쓰레쉬가 뒤를 계속 봐주네. 여기에 NC 하나 가지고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미드가 뭐 계정 샀냐고? 근데 뭘 계정을 사?
정글과 난 하나다.
막방이가 그렇지 뭐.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존은 늘 처절하다.
전설의 출현.
빌리지 말고 현장을 지배해야 해.
사일러스가 뺏을 궁이 조직에 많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는 멋진 수영인데
전장의 지배자.
여긴 내 땅이다.
더블 킬. 전설의 출현.
따라가면 잡을 것 같은데?
금수의 시대는
벤시라서 어차피.
더블 킬.
그럼 바로 바론까지 가자.
실명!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이러고 벤시 올리고 데캡 올리면은 풀템이겠다.
저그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티모 데미지는 간다.
왜 그러는 걸까 쟤들은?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겠지?
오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오, 등장 멋있어.
더블 킬.
<laughs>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걸렸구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티어가 그나마 맞방 구간이니까 마스터 100점 200점 구간이니까 저 새끼가 트롤을 해도 이렇게 이겨지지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근데 그부도 부자네.
이것도 놀랄 고마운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laughs>
학살 중입니다.
이런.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맞방이 평균임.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런 것도 리포시 들어가야 할 텐데. <laughs> 부정적인 태도 욕설. 게임 트롤하면서 자꾸 써렌 치자고 하는 맞방이. 딱 맞방이만 명이 안 좋네 세상에나.